제발! 성성실이야, 성성실! 아, 이게 성성실이 필요가 있나? 아니, 근데 솔직히 저 잘해요, 이제. 야, 노멀 갈 사람! 노멀 갈 사람! 어? 야, 이거 서포트 있는 사람 여기 가자, 그냥. 서포트 있는 사람 normal try 클경 그냥 가자. 나 근데 스펙이 normal <laughs> try 클경밖에 갈 스펙이 아니어가지고. 스펙이 안 돼가지고. 갈 사람? 이거 깰 수 있어? 딜러가 나 혼자 남았는데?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Hi hi. 그 여러분들 지파 전까지는 솔직히 패턴 다 잘 알잖아요. 보니까 다 잘 알더라고. 그래서 제가 지파 이후에만 그거 설명할게요. 아니, 근데 저도 잘 못해요. 저 봤잖아요, 님들아. 존나 존나 죽는 거. 뭔 디코야, 뒤지게 꺼드럭대네. 그냥 출발이나 하지. 좀하면 깰 것 같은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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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die. 개새끼야. 아니, 제가 꺼드럭대는 게 아니고 저도 잘 몰라요. 근데 조금이라도 우리가 빨리 깨고자. 그러니까 한 세 판 안에 깰 거면 두 판, 한 판 안에 깨면 좋잖아. 인정? 그러면은 암수 저부터 던지겠습니다. 이거 비녀님 암수 있으시죠? 그 격돌 때마다 암수 던져주세요. 에구나 잡혔다. 아, 왜? 나 감전이야. 나 감전이야.
유진아, 디코하자고 하는 이유가 니 감전 풀어달라고 하는 거냐?
아니. 번개 피하면서.
안쪽, 안쪽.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맞으면 날라가요. 조심해요. 이거 피해야 돼. 이거 피해야 돼. 아, 씨발. 이거 성성실만 하면 되거든? 성성실? 손 든 쪽 안쪽. 망치 든 쪽 안쪽. 재민님? 색깔 보고, 색깔 보고. 색깔 보고, 나이스. 나이스. <laughs> 괜찮아! 괜찮아! 자, 이거 격돌 어느 정도 해줘야 돼, 이거. 알았어, 알았어. 흥분 안 해. 흥분 안 해. 아, 이거 좀, 이거 무력해줘야 돼, 무력! 이거 무력해줘야 돼, 씨발!
넌 지수들이 뭐라 해도 트라이클경 가지 마라. 뭐 하는 거야 이게?
죄송해요. 여러분. 이게 근데 내가 써서 아니 그렇다고 내가 이분들을 버릴 수는 없잖아. 막말로. 아, 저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네요. 저 못하겠어요.
인벤 마법관 형님들한테 물어볼까요?
수고하세요. 라고 할 수 없잖아. 어떻게든 끌어가려고 책임지는 건데 도대체 왜 이게 내가 민폐인지 나는 이해가 안 가는데? 자, 여기 끝쪽이 안전이야. 끝쪽이 안전이야. 왔다가 스페이스바. 내가 풀었어. 유레나님 내가 풀었어. 그거 거기 있으면 밀려난다. 조심해. 이거 또 만난다. 이거 또 만난다. 오, 잼민님. 오, 쉣. 스페이스바 쓰고 와. 와야 돼. 가야 돼. 잼민님. 타야 돼. 나이스. 나이스. 저거 없다. 협카. 안 됐으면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안 됐으면 들어가지 마. 거기 있으면 맞는다. 잼민님 맞는다고. 빨간색만 보기. 빨간색만. 잡히면 안 되는데. 잘 가용. 아니, 나 오더하면서 하려니까 GPS가 안 나와. 아니, 님들아, 지금 오더 들으시는 분들아, 이거 혹시 저 때문에 헷갈려요? 저는 대군들 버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걱정 마세요. 걱정 말고 패턴 정확하게 외워서 일단 우리 팀은 지금 디코 들어와 있잖아. 그러니까 막말로 지금 이 파티보다 저 느그 파티보다 우리가 더 유리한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왜냐면 내가 기믹을 알잖아. 그러니까 내가 기믹을 알면서 내가 오도를 해주잖아. 그러니까 저 느그 파티보다 우리가 좀 더 패턴의 숙지가 빠르고 우리가 유리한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응? 그러니까 우리만 살아있으면 돼. 우리 1파티 4명만 살아있으면 깨. 뭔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가봅시다. 그리고 나 쫓아오지 마. 나는 중수라서 나는 안전하거든? 자, 조우함수 제가 던졌어요. 케어 잘해주시고. 아, 나는 내가 살아볼게. 내가 좀 힘내볼게. 자, 노란색 나오면 무조건 거의 웬만하면은 그러니까 하여튼 아유 그냥 몸이 노란색이면 위험해. 응? 너무 가지 말고. 그래 그래 그래. 잼민님 하면 하잖아. 이거 봐. 지금 잼민님 지금 잘하잖아. 이것만으로도 이미 지금 잼민님은 지금 반숙 가도 돼. 여기까지는. 어디 갔어? 나이스. 해나 나이스. 자, 이거 무력화 좀 해줘야 돼. 무력화. 내가 할게, 무력화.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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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이거 보호막 줘야 돼. 두 번 성공했을 때. 간다 간다. 이거 무조건 무조건 공증 다 줘. 공증 다 줘. 공증 줘. 공증 줘. 나 또 할 거야 그냥. 중수 또 쓸 거야. 씨, 이거 되냐고. 3파 한 번만 쓰면 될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지금 써도 되나? 자, 이거 찍어요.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스페이스바 써야 돼. 이거 지금 써야 되나? 써야 돼? 애써 써야 돼? 이거 5탄이야, 5탄이! 5탄이! 나이스. 이거 그냥 빛광 나한테 따라 쓰지 마, 이럴 때. 아, 이거 또 그거다. 그거다. 아, 이거 큰일 났다. 나 지금 무력이 없는데?
제발! 성성실이야, 성성실! 성성실이야, 성성실! 성성실이야, 성성실!
이 뭔 개소리야!
아, 이게 성성실이 필요가 있나? 나 미안한데, 나 이거 미안한데, 잠만, 나 얘기 좀 볼게.
이에요. 너는 히든이 두 번 나가는 거 혹시 본 적 있니?
나 사실, 나 미안해. 이게 나 두 번 보는 경우가 처음이야. 미안해.
너 진짜 개그맨이지?
<laughs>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 나 잘 몰랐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러면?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성성성 했어야 돼? 아, 그냥 다 성공하면 돼? 아. <laughs> 진짜 미치겠다. 선생님이라는 직책에서 내려오겠습니다. 저한텐 너무 무거운 직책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역으로 생각해봐요. 역으로 생각해봐. 우리 이제 두 번은 히든이 안 된다는 걸 배운 거야.
어제 이막도 그렇고 그냥 평소에 그냥 주입식.
인정? 배운 거라고. 가자. 아씨, 정신없어. 빨간색 앞이야. 빨간색 앞이야. 양쪽 사이드로 파란색.
다른 문을 열어.
파란색 나와.
따라갈 필요는 없어. 넌 너의 길로 난 나의 길로.
아씨. 자, 이거 뭐라고? 망치 등 쪽 안전.
파도를 파도 색이 달라진 느낌.
자, 가운데, 그냥 가운데 와. 쭉 와야 돼.
I'm on my way.
그냥 거기 붙어 있어야 돼. 아, 정신.
넌 그냥 믿으면 돼. I'm on my way.
이거 등 쪽 안전, 등 쪽 안전. 오케이, 나이스.
보이는 그대로야.
안 되면 스페이스바 써, 그냥. 안쪽 와야 돼, 안쪽 와야 돼.
너는 모든 날 기던 제일 좋은 어느 날의 데자뷰.
안쪽 오는 거야. 거기서 맞으면 뒤진다, 너. 풀었어.
밤을 보고픈 어딘가에 남은 그 I be far away. It's my life is
Big, big size. That is my am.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제가 힘들었어가지고.
선생과 학생은 같이 성장한다. 한편의 영화 다 봤다.
여러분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진짜로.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진짜 수고하셨어요. 자, 이제 여러분들 클경 당당하게 가시고, 예. 아, 아닙니다. 저도 진짜 여러분들이랑 하면서 실력 좀 는 것 같아요. 진짜 감사합니다. 예. 진짜 여러분들 수고하셨고, 클경 당당하게 가셔도 됩니다. 클경 당당하게 가셔도 되고, 여러분들 이제 디코에서 썩 꺼주시고 다음부터는 만나지 맙시다. 씨발 나는 반숙할 거니까. 예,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썩 꺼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빠빠론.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야매 쩡니예 선생 끝.
Good.